<clears throat> 아직 여기 캐시를 안 질렀거든요. 2단계까지 보급됐던 그 기어로 올라간 김에 여기도 한번 1단계 아이템 뽑아보자 싶어서. 한 가지 확실한 건 여기서 크로노스 안 뽑혀도 더 지르진 않을 거예요. 딱 한 번만 재미로 뽑아보려고. 뭐 한 번에 크로노스 나오면 좋고. 오! 나 설마 이번에 1단계도 못 가나 했다. 뭐 뽑힐 것 같아요? 케하? 클하? 크하? 케하라고? 진짜 대단한 사람들밖에 없네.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케하라네. 기왕 뜰 거면 난 유니크 파츠가 떠줬으면 좋겠는데? 크로노스 안 뜰 거라면. 내 이름 성이 유잖아요. 유하 한 번만 해줘. 이거는 강제야. 명령이야. 유하! 믿고 있었다고 캐로 이 자식아. 나한테는 아직 숨겨진 선물함이 있지. 의문의 기어 조각 100개. 또 어떤 착한 팬분이 보내주셨어요. 닉네임이 AF 영역이라는 분인데. 자자크. <clears throat> 오! 오! 1단계! 오! 잠깐만! 이게 주작이 아니라고? 이게 100개 안에 1단계를 가? 버그. 버그 아닌데? 마이름 돌다가 뽑으라고요? 좋았어. 마이름 갔다가 기어 갔다가 뽑으면 유하! No money. No 현질. 더 이상한. 아 근데 1단계 졸라 잘 가는데? 형 선물함? 뭐가 왔길래 대체? 아무것도 안 왔네. <laughs> 근데 내 생각에 이거 선물 받은 기어로만 해야 1단계까지 금방 가는 것 같아요. 내 생각에. 자기가 사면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졸라 아깝잖아 이러면 이거 오늘까지밖에 못 사는데.
예, 카트 뽑기가 잘 안 되니?
나는 크로노스를 3,900원만 주고 뽑겠어요. 이 아이디는. 뭘 해야 되지 그러면? 노가다를? 멀티 6번 승리. 선물함? 아무것도 없잖아. 왜 자꾸 낚시해. 와! 우별크님. 의문의 기어 조각 100개를 여기선 꼭 뽑겠어요. 비록 3단계긴 하지만 2단계까지 단숨에 올라가서. 죄송합니다. 100개 증발됐어요. 등급전을 하는 김에 퀘스트를 할까? 아니면 시참을 할까? 시참을 하는데 이제 다 나한테 져주는 시참이지. 아, 근데 사실 진짜 미안한데 안 져줘도 내가 이겨. 하다 보니까 한 판 한 판이 너무
예, 듀얼레이스 시즌 2 결승전 병마용을 생각해보렴.
생각하지 않겠어요. 여러분 공방에서 방 좀 팔 테니까 제가 크로노스를 뽑길 바란다 하시는 분은 공방 같이 하기 찾아서 들어주세요. 짧은 맵만 할 거야. 잠깐만, 근데 이거 팀전이면 팀이 승리하면 되니까 저 안 달려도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런 개꿀이? 아, 테스트만 해보게. 진짜로 안 달릴 건 아닌데 테스트만 해보게요. 진짜 위에 승리 떴어. 진짜 개꿀이지만 양심상 달린다. 이거를 6판을 이겨야 10개고, 그럼 3시간을 해야 100개를 뽑을 수 있는 거네? 갑자기 현질 마렵다. 아, 부캐에 너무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데. 현질하지 말까 그냥? 이 아이디는 현질은 안 하는 걸로 해야겠다. 이러면 내가 올리타를 시킬 수밖에 없는데? 상대 2등 저거 리타할 거거든요 분명히. 지금 바로 뒤에 있는데 난 쟤를 리타 시킬 수 있어. 근데 지금 못 들어오게 손으로 막고 있어.
들어왔네. 결계가 깨졌다.
스무 시즌 1대은지 할 때 표정과 주행 한번만 해주세요.
그거 어렵지 않죠. 시작하겠습니다. 거의 흡사 그때로 돌아갔다. 캠 화면 보면 그때랑 똑같다. 아, 저 구두 그 뭐냐 복화술 중이에요. 복화술. 제가 옷 좀 갈아입게 이거 캠 좀 끌게요. 아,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다. 유니폼이 딱 옆에 있지 뭐야. 70개? 총 70개 받았네. 마지막 2개. 근데 모든 노력이 배신당했네. 2단계도 안 가네 갑자기. 아까 같은 기적은 더 이상 안 생기는 건가? 오랜만에 와본다 프로 라이센스. 근데 너무 시시해서 그동안 안 따고 있었는데. 아, 잠깐만. 갑자기 귀가 너무 간지러워서. 방금은 장난. 그렇잖아. 2렙을 빨리 달리면 되지. 아, 이거 대체 몇 분 만에 깰라나네. 오케이, 손풀기 끝났고요. 이제부터 1트 가겠습니다. 아니, 나 문일 3년 만에 해봐. 5년 만에 하나? 자, 지금부터 1트 가겠습니다. 어? 잠깐만. 누가 말 시켰냐 방금. 오케이, 이제 알았어요. 1트 가보자. 가보자. 1트. 와, 문일시티 오랜만에 해보네. 오랜만에 문일시티 한번 해볼까? 1트 만에 깰 것 같은데. 이거 떨어졌다 안 떨어졌다 투표 한 번만 가자. 가속이 좀 죽긴 했는데 이거 떨어졌을까? 자, 오랜만에 문일시티 한번 달려보자. 한 8번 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내 마음만 1트인가? 아, 이렇게 쉬운 걸 단 2번 만에 성공하다니.
도전 안 해치셨으니 다시 합시다.
조용히 하세요. 하이브레이트 자장가는. 아깝다. 진짜 1트만에 깰 수 있었는데 조금 오래 걸리네요. <clears throat> 백신도 나왔다 하고. 그래. 가기 전에 한마디만 하고 갈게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방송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봐요.